영하 십 도가 넘는 강추위가 시작됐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도움이 절실한 이웃들이 많은데요. 천안에선 다음 달까지 희망 이공이사 나눔 캠페인 집중 모금이 이루어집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청 로비가 모처럼 북적거립니다. 연말을 맞아 마련한 이천이십사 나눔캠페인 순회 모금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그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그 곳곳에 보면 어려운 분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손수 어, 모금을 마련해서 이게 좋은 게 쓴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천안시 복지재단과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관한 행사에는 지역 기관단체와 기업, 그리고 평범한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고액 기부자들도 잇따랐습니다. 황수연 씨는 마흔두 번째 아너소사이어티에, 활림건설은 스물일곱 번째 나눔명문기업에 가입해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일억 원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복지재단은 이렇게 모은 성금으로 지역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오늘 모금된 후원금은 위기가정의 긴급 지원과 주거환경 개선, 인큐베이팅 공모 사업 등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맞춤형 사업에 소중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천안시 복지재단의 올해 누적 후원액은 이십팔억 삼천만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지난해 이십오억 사천팔백만 원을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